안녕하세요. 영웅 전차남입니다. 어, 현재 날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일이고요. 저녁 일곱 시 육 분입니다. 요즘에 좀 주식시장에서 CFD, 네, 뭐 CFD 사건이라고도 하고요. 네, 에스지증권 뭐 폭락 사태라고도 하고요. 임창정 관련주 어, 뭐 폭락 사태 뭐 이렇게도 또 하면서 말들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이거의 핵심은 씨에프디거든요. 그래서 이 CFD, 즉 한마디로 차액 결제 거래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공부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오늘 이렇게 좀 급하게 영상을 또 녹화하게 됐습니다. 어, 본 영상 내용은 한 십 분 내외밖에 안 될 거고요. 그리고 영상 내용 좋으면은 채널 좋아요, 어, 채널 어, 구독과 좋아요, 네, 뭐 알림 설정까지 뭐 유튜브 삼박자 꼭 필요, 어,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렇다면은 씨에프디가 어떤 건지 한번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개념부터 좀 잡아드릴 거예요. 일단은 개인이 네, 주식을 보유하지 않고 진입 가격과 그리고 청산 가격에 차액만 현금으로 결제하는 장외 파생 계약입니다. 개인이 주식을 보유하지 않고 이것만 보면은 조금 공매도가 성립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네, 공매도와 좀 비슷한 성격도 가지고 있지만은, 네, 진입 가격과 청산 가격의 가격의 차액만 현금으로 결제하는 장외 파생 계약이라는 이 부분에서는 공매도라는 학은 확실히 좀 다른 부분이다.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일단은 개인이 주식을 보유하지 않고도 매매할 수 있는 장외 파생 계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이 CFD 거래 같은 경우는 뭐 총수익 스와프 거래로, 예, 이 티알에스는 증권사가 차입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조금 대출해주고 또 매매에 따른 수익을 또 투자자가 이것 좀 가져가는 신종 파생 상품입니다. 네, 한마디로, 네, 티알에스, 한마디로 증권사가 차입, 한마디로 증권사가 내가 개인 투자자가 사십 퍼센트 정도의 증거금만 가지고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 네, 나머지 증권사 같은 경우가 여기서 추가로 레버리지를 통해서, 네, 추가 대출 금액까지도 내서 이거를 매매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네, 종목별 증거금에 따라서 네, 레버리지 거래가 가능한 거고요. 그리고 하락 예상 시에 또 주식, 어, 매, 주식을 차입이 가능해가지고 공매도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양방향 매매도 가능한 겁니다. 이런 부분만 보면은 좀 공매도와 조금 비슷한 부분이 가능한데, 다만 레버리지 거래가 가능한 거고요. 이 레버리지 거래는 증권사도, 증권사가 또, 네, 한마디로 또 대차를 해줘가지고 빌려줘가지고 또 가능하다는 거죠. 씨에프디는 사십 퍼센트의 증거금으로 매수 매도가 가능한 거고, 종목에 따라서 최대 열 배까지도 레버리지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일반 개인 투자자는 안 되고 전문 투자자만 가능한 거고요.
그리고 전문 투자자에 대한 조건은 제가 뒤에서 또 추가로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씨에프디의 장점 같은 경우는 일단 레버리지 매매입니다. 네, 한마디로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사십 퍼센트의 증거금 가지고 매매가 가능한 거고, 또 한전 없이 해외 주식이 거래 가능한 거고요. 또 해외 주식 투자 시에는 십일 퍼센트의 양도소득세까지 적용이 된다고 하고, 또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미국 주식 투자할 때 제일 주의해야 되는 게 그날그날 환율이거든요. 근데 이 씨에프디의 장점 같은 경우는 환율 변동 리스크가 제로라고 합니다. 다만 손실과 수익 부분에서 있을 때만 환율 변동에 적용이 된다고 하는 거고, 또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게 또 아까 전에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공매도처럼 숏포지션, 즉 하락으로도 네, 조금 매매가 가능한 게 이 씨에프디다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또 증권사가 또 레버리지를 통해서 이게 또 매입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개인은 사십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육십 퍼센트 정도 증권사가 가지는 거고, 또 개인은 사십 퍼센트 가지고도 레버리지로 열 배까지도 아까 전에도 가능하다 했잖아요. 근데 그 열 배에 대한 부담도 증권사가 부담을 하는 거기 때문에요. 네, 증권사가 레버리지를 통해 매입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네, 이게 또 만약에 수익을 볼 경우는 네, 증권사 역시도 세금을 부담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고소득자는 연말 대주주 양도소득세를 또 피할 수가 있어서요. 이 매매는, 이 씨에프디 거래는 고액 투자자가 많이 한다고, 많이 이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씨에프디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 미래에셋 증권에서 한번 하나 좀 캡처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레버리지 투자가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차입 매도도 가능한 거고요. 그리고 일반 해외 주식 할 때는 우리가 이십이 퍼센트의 양도소득세지만은 이거는 십일 퍼센트 내는 거고, 그리고 대주주 양도세가 해당 없으니까는 당연히 고액 투자자분들이 좋아하는 거고요. 돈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고, 배당소득세 역시도 낮다고 합니다. 근데 이 씨에프디는 전문 투자자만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씨에프디의 단점을 말씀드릴게요. 장점의 반대가 즉 단점이라 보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레버리지 매매를 잘못 이용했을 때는 증권사에서 네, 반대 매매를 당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그 담보 부족 비율에 대해서 담보 부족이 발생, 비율이 좀 부족해서 담보 부족이 발생하면은 그 금액만큼 또 채워 넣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큰 손실을 입을 수가 있는 거고, 증거금 부족 시에는 증권사, 증권사가 던집니다. 던져서 일단 손실을 피하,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증권사가 던져서 개인이 반대 매매 청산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일반 개인 투자자가 조금, 어, 본인들의 계좌를 관리할 때보다도 더욱 높은 계좌 관리가 필요해요. 이 높은 계좌 관리가 필요하다는 거는 그만큼 매일매일 신경 써야 되는 거고, 진짜 전문가 통해서 계좌 관리가 필요한 겁니다. 근데 이번에 씨에프디 폭락 사태 때 문제가 커졌던 이유는 말 그대로 많은 개인 투자자가 네, 그 네, 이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한마디로 이런 씨에프디 거래를 해서 시세 조종을 했었던 그 특정 세력이라고 하죠. 그 사람들 대상으로 일 인 매매를 해서 이게 크나큰 피해가 네, 더 발생이 됐었던 거거든요. 한마디로 일 인 매매를 하니까는 비번 자체를 모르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피해자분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저는 사실 이분들을 또 피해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피해자라고 말을 해야, 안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왜냐면은 뭐 수익 볼 때는 뭐 투자해서 수익 받다 하는 거고, 피해 어, 손실 봤을 때는 다 피해자라고도 얘기하는 그런 또, 네, 일부, 어, 조금, 어, 그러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여기서는 또 피해자가 있다고 보는데, 그래도 일단 이 CFD 거래에서 일단은 씨에프디에 대한 개념을 정확히 인지하고 또 이런 높은 계좌 관리가 필요하다는 부분도 좀 인지하셨다면 피해를 줄이진 않았을, 줄일 수 있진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또 아까 전에 단점으로도 작용할 수 있죠. 전문 투자자만 사용 가능하다니까는 네, 이게 조금 일반 개인 투자자는 접근하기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근데 일반 개인 투자자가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은 주식이든 해외 선물이든 어떤 투자 상품이든 간에요, 다 개인의 심리, 인간의 심리가 또 반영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레버리지 매매를 잘못 이용했을 때는 네, 진짜 수익도 크게 볼 수 있겠지만 반대로 손실도 크게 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인지를 해야 됩니다. 자, CFD 하나투자증권 소개할게요. 제가 씨에프디를 여러분들께 하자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이 이미지를 준비하는 게 아니고요. 일단 하나투자증권에서 씨에프디에 대한 설명 부분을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는 게 훨씬 여러분들께 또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게 훨씬 낫겠다 싶어서 제가 캡처해서 가지고 온 거고요. 이 CFD 거래 같은 경우는 최대 육 점 칠 배 정도의 레버리지 매매가 가능한 거고, 신용이자율 대비해서 낮은 이자율로 주식 보유 가능한 게 뭐 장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오백 개 뭐 국내외 상장 종목 거래가 가능한 거고, 해당 통화 거래 및 티 플러스 이 일 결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장점들도 있다고 해요. 하지만 단점은 얘기하지 않겠죠. 왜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상품을 판매할 때 보통은 장점은 크게 부각시켜 놓고 단점은 실선으로, 투명선으로 적어 놓거나 좀 잘 안 보이게 하거나 그렇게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상품을 이용할 때는 더욱더 유심히 봐야 된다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CFD 매매하기 위한 전문 투자자가 되기 위한 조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원래는 이게 이천십구 년도에 문재인 대통령 정부 때 바뀐 건데, 원래는 또 금융투자상품 계좌 일 년 이상 유지해야 되고, 또 그리고 총 자산이 십억 이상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신청 시점에 금융투자 상품이 잔고 오억은 있어야 되는데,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사태가 터지고 나서 조금 이 문재인 대통령 자체가 네, 좀 금융시장 활성화를 위해 가지고요. 네, 금융투자 상품 계좌가 최근 네, 오 년간, 네, 최근 오 년간 일 년 이상 유지만 돼도 되는 거고, 또 잔고가 오천만 원, 한마디로 십분의 일 정도로 줄었어요. 네, 잔고가 오천만 원 이상만 있어도 되는 거고, 연소득이 일억 이상, 그리고 순자산은 총자산이 십억이 아니라 순자산이 오억은 이상, 그리고 금융 관련 전문 지식 보유자가 이, 이렇게 있어도 한마디로 더욱더 낮아진 조건에서 네, 이제 전문 투자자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그냥 일억 오천만 있어도 내가 일억 오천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것만 증빙이 돼도 네, 한마디로 전문 투자자가 될 수 있어, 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는 겁니다. 편지도 그렇고요. 그렇다면 전문 투자자와 개인 투자자가 뭐가 다른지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개인 전문 투자자는 한마디로 돈이 많은 투자자입니다. 투자 권유 규제 비적용이고요. 뭐 그리고 CFD 거래가 가능한 거고 최대 열 배. 네, 근데 일반 투자자는 불가능하죠. 장내 선물 옵션 사전교육 및 모의 투자 교육받을 때 면제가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반 투자자는 해외 선물 같은 경우 할 때 모의 투자 교육은 모의 투자 하시려면 세 시간 이상 받아야 돼. 세 시간 이상. 네, 이것도 해야 되는 거고, 사전교육도 한 시간 이상 받아야만 모의 투자가 해외 선물 모의 투자 교육을 또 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주식 차입 서비스는 어떤 거냐? 이거는 공매도예요, 공매도. 네. 개인 투자자는 공매도 할 때 만기가 없는 건데, 이런 개인 전문 투자자는 일반 투자자는 삼십 일 만기 최대 육십 일 안에 네, 내가 주식을 대차했으면 꼭 상환을 해야 된다는 거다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 나머지는 일반과 개인 전문 투자자 다 비교해서 보시면 됩니다. 근데 개인 전문 투자자 할 필요 없죠? 우리 해외 선물 영웅 전차남하고 하면은 이딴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 저랑 같이 항상 하시면 됩니다. 자, 에스지증권 사태에 대한 개념도 한번 잡-, 짚어보도록 할게요. 나무위키에서 가지고 왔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선강, 하림지주, 대성홀딩스, 뭐 다우데이터, 세방, 서울가스, 삼천리 많은 회사들의 주가가 이렇게 크게 낙폭을 키웠는데, 일단은 지난주 사월 이십사일 외국계 증권사인 에스지증권 통해서 해당 종목들에 대한 매도 물량이 집중되면서 주가 조작 의혹이 제기되면서 금융당국과 경찰이 네, 본격 조사에 착수한 사태를 우리는 에스지증권 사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언론사와 관계자 인터뷰에 따르면 이게 통정매매, 한마디로 좀 시세 조정 매매입니다. 시세 조정 및 또 다단계, 누구 또 소개를 하고 소개, 소개를 해서 또 그 사람의 수익금 가지고 또, 어, 이거를 수수료를 받고 이런 식의 다단계 방식이 좀 결합이 돼서 상장사의 시세 조정, 조정한 것으로 좀 추정이 되고, 하지만 네, 현재 금융당국과 수사당국의 공식적인 발표는 아직 없습니다. 왜냐면 수사 단계니까는요. 그리고 피해는 일반인을 비롯해서 유명 연예인 그리고 기업인까지 굉장히 다양하다고 하고, 아직 발표된 거는 요 H투자자문회사의 대표 라땡땡씨 포함한 연관된 조직이 네, 다수의 투자자 대상으로 일 인 매매해서 불법으로 거래한 것으로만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드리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매해마다 예, 증권사에서 굵직한 큰 사건들이 발생하면서 요 시장을 움직이고, 대한민국 코스피 코스닥 시장이 나스닥 시총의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근데 그렇게 작은 시장을 움직이면서 고금리로 인해 투자에 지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도 힘들게 하고 있고, 또 이 주식을, 어, 전문적으로 리딩하고 있는 저 역시도 힘들게 하고 있거든요. 주식시장이라는 게 악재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뭐 코오롱 티슈진 인보사 사태에 따른 거래 정지, 그리고 신라젠의 문은상 횡령으로 인한 구속, 그리고 거래 정지 등으로 제약바이오 자체가 완전히 쭉 엉망이었고요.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시기에는 네, 미국의 조바, 아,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네, 뭐 슈퍼 어, 파월하고 해가지고 뭐 양적 완화 정책을 크게 네, 펼치면서 시장의 자금이 계속 조금 굴러다녔던 부분이어서 나스닥도 그때 호황기고 대한민국 증시도 삼천이백까지 올라갔잖아요, 코스피가. 그래서 그때는 굵직한 큰 사건 없었어요. 또 공매도도 금지돼가지고 외인이나 기관이 계속 매도 포지션을 해서 대형주가 하락하는 것도 없었거든요. 이때 삼성전자가 구만 원, 십만 원까지도 갔었던 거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네, 작년이죠. 작년 초부터 오스템 임플란트 횡령, 그리고 에디슨 이브이 사태 어떤 건지 아시죠? 또 루나테라 코인 사태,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또 CFD 매매에 따른 에스지증권 폭락 사태 등으로 정말 또 한 번 대한민국 증시의 어두운 새 역사를 쓰고 있는데, 이번 에스지증권 사태로 인해서 여기에 직접 투자한 고액 투자자 및 네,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회복이 불가능할 정도로 크나큰 손해를 입었다 합니다. 어떤 분은 조금 제가 뉴스를 봤는데, 네, 어머니와 아들이 같이 삼억 정도를 친척의 소개를 받고 투자를 했는데 이십칠억의 빚이 생겼, 생겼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얼만큼 레버리지 매매가 무서운 건지, 네, 이게 조금 이번 기회에 저도 좀 다시 한번 알게 된 거고, 네, 이게 사실 피해자분들께서 레버리지 매매가 무서운 부분이라는 것만 알고 투자를 하셨다고 해도 네, 당연히 이런 피해는 좀 줄이셨을 건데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 계기로 한국 증시에 대한 신뢰가 꺾였잖아요. 시장 왜곡에 대한 이런 이슈가 좀 번지면서 왜곡, 외인과 기관의 매도세도 확장해서 지수 하락과 주가 하락으로 이어지고, 실제 우리 투자자가 직접적인 피해는 안 입었다 해도 간접적인 피해를 입은 겁니다. 네, 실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우리가 러시아 우크라이나에 직접 살지 않는다 하더라도 인플레이션 이슈로 인해서 우리가 네, 가계 경제가 좀 힘들어진 것만큼이나 똑같은 거죠. 다시는 네, 이런 일이 절대 일어나지 않길 바라면서 이 영상을 제작한 거고, 또 여러분들께서도 네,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티비에 나오는 유명한 전문가, 그리고 기업인들, 돈 관리해준다는 전문가 등 절대 여러분들의 계좌를 일 인 매매 맡기시는 분은 일은 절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저는 삼, 사 년 전부터 티비에 나오지만 여러분들께 일 인 매매 해드리겠다, 제가 시키는, 어, 제가, 어, 여러분들의 주가를 부양시켜주겠다, 제가 세력이다, 이딴 뭐 개소리 한 적도 없고 그런 말을 앞으로도 할 생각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절대 이런 거에 속아서 네, 다시는 피해보시는 이런 좀 개인 투자자분들이나 안타까운 사례가 없었으면 좋겠고요. 또 다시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수익 날 거란 말을 믿고 눈앞에 이익이 멀어서 일 인 매매 맡기는 분 없기 바라고요. 저는 주식은 인생과 똑같다 봅니다. 그래서 항상 수익만 볼 수 없고 손실을 보기도 하고, 또 그 과정을 뛰어넘었을 때 저는 주식이란 걸 했을 때 큰 수익을 볼 수 있다고도 보고 있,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 영상 꼭 한 번씩 시청해 주시면서 전차남과 함께 하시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가운데서는 이런 피해 네, 겪는 분 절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영웅 전차남이었고요. 본 영상 한 번씩 꼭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맛있는 해외 선물 또 방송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